안녕하세요. 2월 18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어제까지 우리가 요한복음을 나눴고요. 우리 잠깐 요한복음을 쉬며 또 매일 묵상에 따라서 시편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73편 1절부터 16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은 의인을 기억하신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시편 73편은 악인들의 그 악함의 형통함 앞에서 탄식하고 슬퍼하는 성도의 기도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37편 말씀에도 이런 비슷한 말씀이 나오고요. 그리고 74편, 79편, 80편, 83편, 89편 등등이 전부 악인의 번영. 그러면 악인은 잘 되는데 왜 의인은 어려운가? 의인의 고난, 이것을 고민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73편과 37편은 이러한 주제를 가장 잘 보여주는 악인의 번영과 의인의 고난에 대해서 고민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볼 수 있는 그런 노래라고 생각되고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시편 37편이나 73편을 읽으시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섭리하신가를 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통 신정론이라고 말씀합니다. 신학적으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때 어떤 섭리로 다스리는가? 신정, 하나님의 정치라는 뜻이죠. 바로 오늘 말씀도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의롭게 사는 성도가 이렇게 고민을 합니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는 넘어질 뻔할 뿐만 아니라 또 미끄러질 뻔했다. 그리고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그 악인을 질투하였다. 이렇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살았고, 그리고 정말 어떻게든지 주님의 뜻을 이루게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썼는데 나는 항상 어렵고 힘들고 고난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악인, 하나님을 모르고 자신의 마음대로 살고 욕심대로 살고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잘 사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 성도는 마음의 시험이 든 것입니다. 아니, 왜 악인들은 이 세상에서 평안을 누리고 잘 살지? 나는 왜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데 어렵고 힘들지? 어떻게 보면 이 시편 기자가 바라보는 악인들의 형통함은 우리의 마음일 수도 있는 거죠. 4절에서 9절 보면요.
이 악인이 얼마나 형통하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악인들은 죽을 때도 고통이 없고 몸은 멀쩡하고 윤기가 잘잘 흐르고, 그리고 그들이 교만하게 살아도 또 악하게 살아도 살찌고 마음에 정말 제멋대로 생각을 해도 또 남을 무시해도 그들은 잘만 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정말 이 말씀을 보고 있으면 속이 말이 아니게 되죠. 실제로 이 세상은 그렇습니다. 자신을 챙기고 개인적으로 이익을 위해 살고 이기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훨씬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말하는 악인은요, 물론 행동을 악한 것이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사는 그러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자기 마음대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것이 과연 형통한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내버려 두는 것이 바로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냥 버려두는 것이 심판이에요. 우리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니까 우리는 어떻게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해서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의 성도는 내가 죄짓지 않고 정말 바르게 살려고 애를 쓰고 사는 것이 다 의미 없는 것인가? 그럼 나도 저들처럼 살아갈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도 그래도 주님을 배신하면 안 되는데 이런 믿음의 마음이 또 있어서 괴로워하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일 토요일 새벽기도 시간에 이제 그러한 성도에 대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보응하시고 악인에 대하여 어떻게 심판하시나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은 다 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기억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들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저들은 지금 심판을 받는 인생을 살고 있을 뿐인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고민이 되고 괴로움을 가질 수 있으나 그것이 믿음을 버리는 일이 아니라 다시 그래서 더 주님을 붙드는 놀라운 그런 귀한 기회가 되고 이런 때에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이런 때에 주님이 내 오른손을 붙드는 은혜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이 되기를, 그래요 위로받고 내 마음속에 평안을 놓지 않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의롭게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요. 악하게 사는 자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 형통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를 주님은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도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 우리는 이 죄의 구렁텅이에서 나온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인생, 오늘 당장 힘들고 어려워도 사람들에게 실망하여도 나는 여전히 주님이 있다는 사실을, 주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고 그 믿음으로 기쁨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다시 한번 우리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 내가 잠시는 실망해도 주님이 계시기에 낙심하지 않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오늘 예수를 믿는 것이야말로 가장 복받은 인생임을 알고 지금 화를 쌓고 심판을 쌓는 저들처럼 되지 않는 것을 감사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묵상하며 나아갑니다.